오늘 주민등록번호를 가지고 생년월일을 구해 볼 거예요. 이제 함수를 이용할 건데요. 밑에 보시면 생년월일은 데이트 함수, left 함수, mid 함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먼저 데이트 함수는 숫자 세 개를 날짜 함수로 바꿔주는 함수예요. 그래서 는 데이트. 그래서 fx, fx는 함수만 없어 나옵니다. 그래서 연도, year죠. 이제 left 함수 이용해서 연도를 만들 겁니다. 연도는 여기 앞에 두 자리죠. 그래서 left, lef 바로 여시고 마우스로 여기 left를 딱 클릭하시면 left로 넘어갑니다. 그래서 텍스트 글자를 의미해요. 이걸 딱 클릭을 해주시고, 아, 근데 이제 문제가 하나 발생했네요. 여기 하다 보니까 여기가 안 보여요. 그래서 이때 또 방법을 하나, 여기 가리지 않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. 취소 한번 누르시고 얘를 클릭하시고 요 수식창이라고 합니다. 여기를 한번 클릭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 데이트 함수, 그 다음에 에프엑스 눌러주시고 다시 left, 그리고 left 클릭하시면 이렇게 됩니다. 아까와 달리 아까는 여기 가리지 않습니다. 그래서 하- 요 함수하실 때 옆에, 옆에다가 좀 불편하게 가릴 수가 있어요. 그럼 여기 클릭하고 여기 수식창을 클릭하시면 더 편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 텍스트라고 하는데 글자를 의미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데이트 클릭하시면 연도를 가져올 겁니다. 얘를 클릭해서 팔십이, 팔십이죠. 그래서 두 글자 이를 입력하시면 팔십이가 됩니다. 또 데이트를, 데이트를 한번 딱 클릭하시면 다시 이게 팔십이라는 숫자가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팔십이 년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month는 여기 공사, 사월을 가져올 겁니다. 마찬가지로 여기 mid 함수, mid 함수를 이용할게요. mid, mid 이용하시고 얘를 클릭하시면 일로 넘어옵니다. 그래서 글자 얘를 클릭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면 이제 공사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글자가 공이 세 번째 글자, 삼, 그 글자, 두 글자, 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. 다시 이 데이터를 딱 클릭하시면 팔십사 년, 팔십이 년 사월이 됩니다. 그 상태에서 다시 mid 함수 다시 mid 클릭하시고 얘를 클릭하셔야 됩니다. 정리로 넘어왔고요. 얘를 딱 클릭하시고 이번에는 십오가 필요하죠. 다섯 번째에서 두 글자 딱 클릭을 해볼게요. 다시 데이트를 클릭하게 되면은 팔이사일오 그거가 팔십이 년 사월 십오 일을 만들어줍니다. 확인 딱 누르시고 여기 자동 채우기 기능이 있어요. 얘를 쭉 밑으로 당겨주시면 이렇게 결과 나오십니다.